그래서 이제 펀드에 대한 컨셉은 어느 정도 잡혔죠.
네네네. 아, 정확하게 덕분에 확실하게 섰습니다.
네, 그렇죠. 주식에 투자하는 건 주식형 펀드, 채권에 투자하는 건 채권형 펀드, 그다음에 이제 혼합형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주식인데 어떤 주식이냐가 더 중요하잖아요.
네. 혼합형이 있고. 아, 중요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국에만 투자하면은 한국 펀드죠. 코리아 펀드가 되겠죠.
네.
중국에만 투자하는 펀드는 차이나 펀드.
차이나부터. 그럼 미국은 아메리카.
이건 뭐 US 펀드죠.
아, 네네. <laughs> US.
예, <laughs> 뭐 비슷한 얘기죠. 예.
네.
그 다음에 또 어떤 경우는 작은 회사만 투자하는 펀드가 있고, 또 인더스트리라고 그러죠. 섹터, 산업.
산업. 네.
예를 들어서 뭐 그렇죠.
IT면 IT. 네.
IT 펀드, 헬스케어, consumer, 그런 소비자 중심으로 그런 펀드들도 있고.
네. 네. 어.
근데 이제 근본적인 게 변하지 않는 건 있죠.
장기 투자 철학이 중요하다고 하셨고.
장기 투자 철학이 중요하다 그랬고, 그래서 그걸 알려면 이제 그 turnover라고 그러죠.
네.
회전율을 꼭 봐라.
회전율도 이제 보여달라, 공개해달라 그러면 해주는 거죠.
그렇죠. 근데 아마 그거 물어보는 사람 별로 없을 거예요.
이제 탁 이 보시는 분들은 이런 거 중요하구나 하고 다 알면은 확실히 좀 더 좋은 거를 고를 수 있지 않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좀 더 이제 세련된 질문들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자산운용사, 뭐야?
그렇죠.
회전율? 얘 봐라. 뭐 좀 아나 본데? 약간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렇죠.
<laughs>
굉장히 중요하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 질문하시죠. ETF는 뭐냐?
ETF 일단 뭐 듣긴 많이 들었는데.
새로 나온 컨셉이에요. 우리가 펀드를 살라 그러면 어디로 가죠? 그 자산운용사나 아니면 증권회사나 이런 데를 통해서 사면 되는 그런 거였는데 조금 더 발전이 된 거예요.
네.
펀드 자체를 상장시키는 거예요. 삼성전자 사잖아요.
네.
그것처럼 펀드를 시장에서 살 수 있게 만든 거예요. ETF라는 건 Exchange Traded Fund라는 거예요.
Exchange Traded Fund.
그러니까 우리 시장에서 사고 팔고 하게 한 거예요.
ETF가 지금 이제 누구나 거래할 수 있게 상장하는 걸 말씀하셨는데 그거랑 패시브랑 액티브랑 연관이 있는 건가요?
네네. 패시브라는 게 뭐냐면 펀드 매니저가 뭐 좋은 회사 굳이 고를 거 없이 코스피다 그러면 코스피를 다 사버리면 되지.
네. 네.
삼성전자 사고 뭐 LG 따로 사고 이럴 거 없이 코스피 전체를 사서 코스피에 내가 베팅하는 게 낫지.
네.
그러면 펀드 매니저의 역할이 확 줄어들게 되겠죠.
그쵸.
그러니까 그런 걸 이제 보통 인덱스 펀드라고 그래요. 모래사장에 내가 좋은 것만 고르는 것보다 아예 그냥 모래를 다 사버 갖고 있으면 되지.
아, 그런 것처럼
이제 그게 이제 패시브 전략이에요. 액티브. 그러니까 좀 더 활동적인 펀드.
활발하게.
그거는 뭐냐면 펀드 매니저 역할이 중요하죠.
네.
펀드 매니저가 나는 이 주식은 안 오를 것 같아. 이 주식은 올라갈 것 같아. 선별해서 투자하는 거죠.
아, 펀드 매니저.
우리가 펀드라 그러면 그런 액티브인 거죠. 지금은 이제 패시브와 액티브와의 어떤 그런 헤게모니 싸움이 일어나고 있다고 보면 돼요.
아, 지금은요?
예, 그러니까 수수료는 싸지만 전체를 다 사느냐, 아니면 수수료를 좀 내더라도 펀드 매니저의 역량을 더 중요시 여기느냐.
아. 그럼 어쨌든 두 군데 다 투자했을 때 좀 더 수익이 돌아오는 거는 패시브인가요? 액티브인가요?
그거는 이제 그 운영회사마다 틀리죠.
달라요.
예, 코리아 펀드 같은 경우는 시장 대비 6년을 봤더니 시장보다는 더 좋았어요. 한 20% 정도 좋았고 어떤 경우도 나쁜 경우도 있어요. 액티브가 더 좋으냐 패시브가 좋으냐 그거는 알 수가 없어요.
ETF가 지금 이제 누구나 거래할 수 있게 상장하는 걸 말씀하셨는데 그거랑 패시브랑 액티브랑 연관이 있는 건가요?
네네.
네.
패시브예요, ETF라는 거는.
아, 알겠습니다.
옛날에는 코리아 펀드, China, Japan 아니면 헬스케어 정해져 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ETF는 그렇게 투자하지 말자. 전기차에 관련된 주식 투자하자. 플랫폼 비즈니스만 하자. ESG에 투자하자.
그게 어떻게 보면 하나의 산업군에 투자를 하는 거네요. 어떻게 보면.
산업군이 아니고 아이디어죠.
아,
앞으로는 전기차가 잘 될 것 같은데 전기차 관련된 주식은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잖아요. 뭐 헬스케어다 그러면 제약회사만 있는 게 아니라 병원도 있고 약국도 있고 다 있잖아요.
그쵸. 그쵸. 네네네.
그래서 그렇죠.
경계를 넘어서서 좀 더 이게 복합적인 개념인 거네요.
그러니까 하나 더 나가서 요새 이제 미국에서도 유행하는 건데요. 액티브 ETF라고 나온 거예요. 기본적인 전략은 이제 ETF는 패시브 전략이잖아요.
패시브였는데, 예.
그 중에서 액티브 ETF라는 전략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거는 뭐냐면 ETF는 그 아이디어는 좋은데 내가 갖고 싶지 않은 회사도 꼭 굳이 사야 될까? 더 내가 믿음이 가는 회사만 사면 안 될까? 그게 이제 그 액티브 ETF라는 게 나온 거예요.
지금 이제 유행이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는 이제 그게 시작이 됐고요. 한국에서도 지금 이미 나왔고 또 준비하는 회사들도 있고, 그렇다고 과거에 있는 펀드가 액티브가 나쁘다고 좋다는 건 아니에요. 앞으로는 소비자가 어떻게 행동을 할까?
해야 될까? 네.
그러면 그거에 하나의 그 팀을 가지고 이 펀드를 만들면 어떻게 될까? 영역을 뛰어넘는 거겠죠?
그렇죠. 광범위해지는 거죠.
네, 그 중에서 이제 액티브는 좀 더 펀드 매니저 역할이 들어간 거죠.
그렇죠. 그러면 일반 소비자 입장에서는 뭐 조금만 더 지식이 있다면 오늘 들은 걸 다 활용한다면은 ETF 중에서도 액티브를 활용하면 수수료도 낮고 더 좋다고 볼 수 있는 거겠네요.
뭐 반드시 ETF만 좋은 건 아니죠. ETF의 문제점은 뭘까요?
ETF요?
네, ETF 문제점은. ETF 문제점은 그거죠. 돈이 너무나 몰리다 보니까 어떻게 될까요? 특정 종목만 주식이 올라갔죠.
네.
ETF 때문에 미국의 애플이, 테슬라 이런 주식이 엄청나게 올라갔죠.
아, 그게 ETF 영향이군요.
전 세계 돈이 몰리니까 그 안에 있는 ETF 종목이 아무래도 거래량이 많은 게 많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붐이 일어나겠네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작은 기업들 소외가 많이 됐죠.
아, 외로워.
네, 무조건 한쪽이 좋은 게 아니다.
네.
재밌죠?
네, 재밌는데 어렵기도 하면서 근데 또 분명히 알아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렵더라도 뭐 용어가 모르면은 찾아가면서라도 공부를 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네.
좀 어렵긴 하지만 재밌죠. 예. 그렇죠. 그럼요. 그리고 이제 인터넷에 들여다보면 이런 것들이 다 설명이 다 돼 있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혹시 이제 용어에 대해서 좀 어렵다고 생각하면 다시 찾아보시면 되고.
예.
자, 그러면 어쨌든 말씀해 주신 거 다 정말 좋은 정보인데 저는 이제 그게 약간 좀 위험하다고 느끼는 게 제가 아는 친구 중에 예전에 보험 설계사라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 보험을 들으라 해서 보험을 들었죠. 한 3년 있었나? 해가 갑자기 그만두고 날라버린 거예요. 예를 들면 이것도 어쨌든 내 돈을 맡기는 거니까 자산운용사가 그만둔다든지 아니면 망한다든지, 왜냐면 예전에 뭐 옵티머스 사태라든지 라임 사태라든지 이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내 돈을 그대로 뭐 이게 원금을 보장받을 수 있나요? 아니면 그냥 공중분해되는 건가요?
말씀하셨으니까 이제 라임이나 옵티머스나 그런 거는 우리가 지금 내가 설명한 펀드들이 아니에요. 내가 설명한 거는 공모 펀드예요. 공모.
공모 펀드.
네, 공모 펀드라는 건 뭐냐면 일반 대중한테 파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대신에 이제 철저하게 금융감독원으로부터 허락을 받아야 되는 펀드들이.
확실하게 검열받고 허락받고 하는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건 공모라 그러고, 라임이나 옵티머스는 이제 사모펀드예요. 사적으로 돈 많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만 파는 펀드인데, 만약에 자산운용사가 망하면 어떻게 될까? 네.
그러니까요.
자산운용사가 망하는 거와 펀드를 갖고 있는 사람의 그거는 전혀 문제가 안 돼요.
아, 별개다.
왜냐하면 우리는 고객한테 직접 돈을 받지 않아요. 펀드를 매입을 하게 되면 우리한테 돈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보관하는 데는 대부분 은행들이에요. 그래서 은행들이 보관을 해요.
아.
그리고 우리는 운영 지시만 내리는 거예요. 어떤 주식을 사세요, 파세요.
은행이 망하면 어떻게 돼요?
은행이 망하더라도 그 자산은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네. 만약 은행이 망하게 되면 5천만 원까지 돌려주잖아요. 자산운용사는 어차피 우리가 돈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보험을 들 필요도 없고, 그거는 100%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자산운용사가 그만두더라도 나의 재산에는 크게 변함이 없다.
크게 변함이 아니라 아예 변함이 없다.
아예 변함이 없다.
그렇죠.
아예 상관, 노상관이랍니다. 여러분들 상관없으니까 네, 그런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고, 제가 펀 알못이었는데 정말 개념부터 해서 종류, 그리고 ETF까지, 그리고 제일 마음이 이제 좀 안전해지는 자산운용사가 망하더라도 나의 자산은 망하지 않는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제가 말씀드리는 거 여러 번 말씀드리는 거는 주식에 처음 투자하시는 분들은 연금저축 펀드부터 하셔라. 15%의 복리 효과나 똑같은 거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돈을 하나도 안 벌어도 15% 복리 효과고요. 거기서 내가 만약에 5% 벌었다 그러면 20% 효과예요.
그쵸.
400만 원까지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되는 거예요.
대표님도 하고 있나요? 연금저축?
당연하죠. 400만 원 하고 있는데 그거를 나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가족 다 하면 400만 원이 아니라 800만 원이 가능하죠. 결혼했어요?
아니요, 하고 싶습니다.
만약에 걸프렌드 있으면 걸프렌드하고 하고 이런 얘기 자주 해야 돼요.
그렇군요.
그리고 400만 원 채우는 건 하루에 10,000원이죠.
그쵸.
하루에 10,000원만 있으면 할 수 있는 거니까 이건 당장 해야 돼요.
이게 들으면 들을수록 안 할 이유가 하나도 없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럼 뭐 지금 당장 한번 사볼까요?
그렇죠. 메리츠 그 펀드 투자라는 앱이 있어요.
네네네.
아직도 안 했어요?
잠시만 갔다
그러니까 투자하기 제일 좋을 때는 right now, 당장.
Right now, right now. 그래서 싸이 노래가 잘 됐구나.
그리고 그 60세까지 팔지 말 것.
아,
그러면 노후 준비 다 끝나요.
알겠습니다.
네, 하여튼 그 우리 펀드에 대해서 이제 많은 이해도가 생겼죠.
아, 진짜 제가 정말 펀드에 대해서 지식이 0이었다면 100이 아니라 5천만으로 채워진 느낌이라서 지금 너무 뿌듯합니다.
그래요.
모든 국민이 금융 문맹이 아니라 금융 천재가 되는 그날까지 개미와 펀드는 계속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이죠.
계속 될 것입니다.
네, 네.
네, 그럼 저희는 3화에 다시 만날 수 있기를 예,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